내가. 안 내면 진 거 가위.
아직 아직 잠깐. 아 빨리 떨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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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어!
다시.
다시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Retry.
어 뭐야 둘이.
뭐야, 둘이 사겨? 둘이 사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어 뭐야 왜 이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뒤를 두세요.
어. 좌절하는 그녀.
보낼 거 아니야? 아 맞아.
청귤 드실 거 아니야?
몰라. 그거 맛있어요? 아직 안 먹어.
못 참고 와버리다. 아, 왜 비가 와?
아 제가 졸려서 그러지 내용은 좋았다. 좋았을.
어, 맞아. 동기부여.
동기부여. 그러니까 나다움을 잃지 말자.
어, 나를 생각하자.
나는 우주의 기적.
나는 우주의 먼지 기적. <laughs> 나는 기적 먼지.
기적. 겠냐고.
안 오지.
그냥 거기 오래 있으면 올라갈 텐데.
어, 두껍고. 아, 냄새. 빨리 먹어. 음. 음. 이런 게 먹고 싶어. 맛있어. 어?
뭐야?
사장님, 저희 매운 어묵으로 바꿨는데.
아, 죄송해요.
맞네.
금방 드릴게요.
먹을 뻔했다.
그러니까.
<laughs> 안 먹었어요.
똑똑하잖아.
뭔가 수상했어. 어, 감사합니다. 트레이드.
어, 혹시 드실 수 있으면 이것도 그냥 드셔도 되니까.
아, 어, 너무 많지 않을까?
일단 줘 그럼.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물떡도 있는데.
그저 돼지다.
아, 동영상. 갑자기 안 추네.
나 빨리 퇴근해야 된다고. 가서.
언제? 나 혼자 뭐 먹어?
MJ 아직도 기분 안 좋아요?
얼른.
철저하게 가려. 어 멋있는데.
어때?
완전 잘 어울려.
뭐 개인 업무 다 끝나신 거예요?
야,
네, 네.
당연함.
어.
와 귀여워.
어때? 수상해?
귀여워.
수상하게 오기.
수상. 야, 귀여워.
귀여워요. 어, 뭔가 개킹받게 찍네.
아 그거 프린트 해올 걸.
대본 숙지 좀 하고 가세요.
그러니까 대본 스크립트
왜 저래? 이등신 아니야, 이등신?
대본 프린트 해올 걸.
이등신이네.
대본도 있어요?
대본 그 스크립트 스크립트 시나리오 시나리오.
어, 저걸로 해볼까?
아! 짜증나. 앞모습 진짜 짜증날 것 같아. 아, 짜증나.
와! 멋있다. 안 껴져.
잘 어울려.
껴.
오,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무서워. 약간
해야 되잖아.
아 그냥 이 거리에서 찍으면 돼.
아, 오케이.
대충 찍어. 오늘도 열심히 하는 그녀.
흔들리면 저 정도만 찍으면 되죠? 몇 초 정도?
매사에 열심이다.
한 2, 3초?
됐어?
그걸 또 브이로그 찍네.
당연하지.
어떻게 손 떠는 것도 찍어야 돼?
여기 떨리는 손 현장.
일단 눈 찍고 그냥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아니 안 찍었어. 오케이.
잘한다.
아, 너무 지켜보고 있으니까 못하겠어.
자, 찍습니다.
야, 다 보지 마, 다 보지 마.
찍을게요.
왜 안 놀래?
아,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뭔가 이 콩소리에 더 못 놀리고 너무.
명연기.
지금 다 어떡해.
저요?
뭘 뭘 한 방울이?
식은땀 해줘. 한번 저기 해줘.
0, 3, 3을 그리는 척 할게.
공.
잠깐만, 아직 시작 안 했어. 시.
하고 식은땀 흘려. 식은땀 흘려. 흘러야 돼, 흘러야 돼.
아니 머리에만 묻는 거네?
저기요.
어. 방금 그거 좋았다. 어.
쩔어, 쩔어, 쩔어. 아, 웃으면 어떡해!
됐어?
응.
그 이렇게 쓰고 바이트.
액션. 놀래야지.
왜 이렇게 많이 찍어요?
컷.
음 좋다 좋다. 입꼬리가 내려가는 어 이- 역시 약간 이런.
약간 썩소 느낌으로 썩.
한 번만 정면. 응?
<laughs> 진짜 예뻐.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제 브이로그.
예?
어딜 봐야 내가 정면을 봐요? 아, 그래?
이렇게 하고.
모자이크 해줘요. 어디 올리려고?
해줄게. 유튜브에 올리는데요?
유튜브요?
네, 브이로그.
유튜버세요?
응.
네.
세상에.
액션. 나가도 돼요.
오케이, 한.
그냥 오케이만.
졸업하면 조금 더 기뻤으면 했을지.
아 맞아 먹어야 돼요. 젤리인가? 응.
아, 여자친구도 안 먹어.
맛있어. 맛있지?
네.
오빠 오늘 왜 안 왔어? 왜 전시회 그렇게 추천해놓고 오지 않았어?
이집 갔어?
우리 아니 그래서 왜 안 왔냐고.
그래서
자, 내 거구나.
나 자격증 시험이랑 학생들 때문에 못 갔다고 말했잖아.
언제?
언니 먼저. 어머.
내가 그래도 얘보다 낫다. 그치? 나는 이거 봤어.
자, 우리
근데
아,
떡메 먼저. 우리 게장 먼저.
아니 그 심한 게 아- 나도 보고 싶은데 못 간
그다음에 나 찌끄레기.
아 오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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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거라는 생각을 안 하니?
고맙습니다.
한다고 했는데 전처기 한다며 전처기.
그래서 내가 최대한 찾아줬잖아. 어, 내가 최대한 찾아줬잖아.
맛있겠다. 잘 될걸요?
아 근데 승우 오는 거에 좀
잘 될걸요?
하는 못 했어?
너 호랑이야? 이 얘기하고 있었어.
잘라도 되나?
지금 너 존댓말 쓰면 한 잔씩 먹이기 얘기하고 있었거든?
나 기장 잘 못 굽는데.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우리 넣어줄게.
이거?
축하해. 어.
맞아?
집에서 온 거야?
할 수 있어?
네.
불신해, 불신해.
집에서?
이미 자세부터가 아닌 것 같아.
아, 믿어. 믿어봐요, 믿어봐요.
늦었어. 근데 군대 생들만 던졌잖아.
내놔.
아니, 안 잘려, 안 잘려.
아, 내놔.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로 개콘대란
군대는 하지. 약속 시간에 늦은 거 가지고 뭐라 하는 게 꼰대야?
이게 안 잘려? 이게 안 잘려?
아, 이거 잘라봐요.
정직한 전문대입니다.
아, 따가.
조심해, 조심해.
네.
근데 질기긴 하네.
잘 안 잘리죠? 음.
뭐야?
줄였고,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먹어도 되나?
보여줘. 재경한테 영상 통화하려면 페이스북 해야 돼. 왜?
어때요, 어때요?
음,
우리 라이브
영상이라.
먹어도 돼. 음,
연재도 마찬가지.
음!
둘이 영상 통화해?
음, 맛있네.
엄마한테 왜?
음,
서양형 와.
승질났어.
공대지. 어떤 거 같아?
일단 여긴 아닌 걸로.
공제나 그러면? 바보야.
맛있다.
여기서
그니까.
어.
칼국수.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어디야?
아까 음.
사이드 메뉴.
언제 먹을 수 있어요?
바싹 익었을 때, 네.
바싹.
어, 빈대떡 막 바삭바삭 할 때
아닌가?
네.
뒤집어.
사장님 근데 왜 이렇게 어?
여기다
너무 예쁘. 예쁘면 좀 이가 돼. 말을 막 걸고 싶어. <laughs> 예쁘면.
알잖아. 그말 때는 그만해야 돼.
온다 온다. 아 만졌다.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가 안 찍으려고 했는데. 와, 진짜 맛있어. 토마토 해장, 토마토 라면. 아, 국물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할 게 없어서 생각 중이었어. 그럼 나랑 이 표정 참말로 귀엽대. 일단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나 시장이요.
아. 아.
이렇게 뻗어도 되는 게 이렇게 해야 돼.
어, 뻗어야 돼. 꺾어야 돼.
근데 여기가 너무 아파.
이거 해, 이거 해. 이거랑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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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올려야 <laughs> 이소라 나한테 많이.
매머드 가실 분.
세이님이요.
보세이.
카페 카페.
사주는 거야, 선생님이?
사주면 갈래.
각자 사면 뭐 드실래요?
각자 사, 각자 사, 뭐, 뭐, 뭐 드실래요?
뭐 있어요?
깔라만시.